몬스터, 오늘은 뭐 입을까? 코디몬스터입니다.
게임 구성물. 코디몬스터에는 코디카드 30장, 민티, 콩이, 주주, 보보, 몬스터 4마리,
귀여운 액세서리 타일이 39개가 있습니다.
게임 준비. 2명이라면 1대1, 3명에서 6명이라면 두 팀으로 나눠 진행합니다. 각 팀의 인원은 동일하지 않아도 됩니다. 각 팀은 파랑팀과 노랑팀 중 하나의 색깔을 정합니다. 같은 팀이라면 테이블 한쪽에 같이 앉아주세요. 테이블 가운데 4마리의 몬스터를 배치합니다. 코디카드를 잘 섞어 모두가 볼 수 있는 곳에 쌓아놓아 주세요.
모든 액세서리 타일을 모두의 손이 닿을 수 있도록 놓아주세요.
게임 방법. 플레이어 중 한 명이 코디카드를 한 장 뽑아 앞면으로 놓으면 즉시 게임이 시작됩니다. 각 팀은 자신의 팀 색깔에 맞는 두 몬스터를 가져가 최대한 빨리 코디를 시작합니다. 먼저 자신의 팀의 두 몬스터를 가져옵니다. 그 후 카드에 그려진 액세서리를 찾아 코디 카드의 그림과 같이 몬스터를 꾸며주세요.
자기 몬스터에 필요 없는 액세서리를 일부러 가져오면 안 돼요.
우리 팀의 몬스터 꾸미기를 완료했다면 코디카드를 손으로 덮고 코디 완료! 라고 외쳐주세요. 그 즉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코디 완료를 외친 팀의 몬스터가 카드처럼 정확하게 코디가 되었는지 서로 확인합니다. 모든 액세서리가 정확하게 코디되었다면 해당 팀이 코디카드를 가져갑니다. 만약 빠진 액세서리가 있거나 다른 액세서리로 코디했다면 코디카드를 상대팀이 가져가게 됩니다.
액세서리와 몬스터를 다시 테이블에 되돌려 놓고 코디카드를 뒤집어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게임 종료. 한 팀에서 다섯 번째 코디카드를 획득했다면 그 즉시 게임이 종료되고 해당 팀이 승리합니다. 승리한 팀이 최고의 몬스터 코디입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바오밥의 코디몬스터였습니다. 행복하게 게임하세요.